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민수기 이십팔 장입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은 절기입니다. 절기는 출애굽기 이십삼 장, 레위기 이십삼 장, 그거는 이십삼 장, 이십삼 장이니까 똑같이 똑같이 외우기가 좋도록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 참 감사한 일이지요. 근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는 이십삼 장이 하고 이십삼에다가 앞에다가 거꾸로 삼자를 붙여가지고 이십팔 장이 절기입니다. <laughs> 그렇게 외우시면 외워집니다. 자, 민수기 이십팔 장이 절기인데 이십구 장도 절기입니다. 근데 이십구 장 절기는요, 칠월달 절기를 집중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초막절을 중심한 절기를 이십구 장 한 장에다가 모아놨습니다. 여러분, 이십구 장이요, 굉장히 강조한 겁니다. 여러분, 이 초막절은 임마누엘을 상징하거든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사는 거, 그걸 이십구 장에다가 뭉텅 굵직하게 그렇게 갖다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구 장은 행복한 장입니다. 좋은 장입니다. 그런데 이십팔 장도 절기입니다. 이 절기는요, 날마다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절기 때만 누리는 게 아니에요. 날마다 우리는 그 속에 있어야 됩니다. 삼 대 절기 이야기해 볼까요? 삼 대 절기가 유월절이잖아요. 유월절. 우리는 늘 유월절 속에 있어야 됩니다. 늘 예수님의 보혈 피 안에 있습니다. 저주가 뛰어넘어갑니다. 절대로 우리를 죽음의 사망의 권세가 우리 저와 여러분을 넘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유월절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안에 있습니다. 둘째로 뭡니까? 에? 초실절, 맥추절입니다. 맥추절, 맥추절 칠칠절입니다. 여러분, 칠칠절인데 이 칠칠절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지켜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칠칠절을 지키는데요, 칠칠이 사십구, 무슨 말입니까? 성령입니다. 성령의 에, 그, 그 이제 에, 그 안에 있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 안에, 성령의 그 충만함으로 우리는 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 대 절기 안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에? 그죠? 유월절, 오순절, 칠칠절, 오순절이거든요. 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은요, 대속죄일이 그 근처에 있습니다. 그죠? 어, 속죄일이 있고 나팔을 붑니다. 여러분, 나팔절도 있고 그래가지고 나팔을 불고, 그게 이제 초막절. 그러고 나서는 초막절입니다. 장막을 치고 밖에 나가서 일주일간 살고 어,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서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리고 하는 게 초막절인데, 이 초막절이란 말은 뭐냐? 우리 안에 초막에 들어가서 함께 산다는 겁니다. 이제는 에, 십자가를 통과하고 성령님과 함께 우리는 임마누엘을 누린다. 이 세 절기가 늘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제는 민수기, 이 보세요. 출애굽기에도 절기 이야기, 레위기도 절기 이야기도 있고 민수기도 절기 이야기 있습니다. 어, 나중에 또 신명기 가도 또 나옵니다. 그러니 이 절기는요 늘 있는 거예요. 늘 이십팔 장 절기, 이십구 장 절기. 근데 이십구 장 전체 장은요 칠월 달에 있는 이 나팔절, 초막절, 속죄일 이런 거 나중에 가서 설명할게요. 그게 다 연결되기 때문에 하나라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초막절, 이 초막절 임마누엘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을 따로 구분해서 이십구 장에서 굵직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오늘도 이 절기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보고 우리 쉽게 읽으면서 이해합시다. 이 뭐 절기는요 그래요. 절기 때 뭐 하느냐? 절기 때 자꾸 제사 지냅니다. 제사 지낸단 말은 예수님께 번제하고 상번제 드리고 뭐 갖다 드리고 자꾸 그래요. 시키는 대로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절기 속에 주님이 날 위해 십자가 죽어주셨다. 십자가 지심으로 나는 하나님의 의가 됐다. 내 속에 하나님이 계신다. 그래가지고 이걸 자꾸 반복해서 해라는 거예요. 반복해서 해래요. 그걸 갖다가 매주 해래요. 그것도 매월 초하루 때도 해래요. 상번제로 해래요. 상번제는 하루에 두 번, 아침 저녁으로 두 번 매일매일 번제하고 이게 보고 상번제를 항상 드린다는 상번제. 에이? 그래가지고 늘 해래요. 늘 해래요. 그 이야기입니다. 뭐 너무 이게 보면 뭐, 뭐 아이고 이거 뭐, 뭐 어렵다 이래 하지 말고 늘 주님께 십자가 보혈 안에서만 늘 그렇게 담겨 살아라요. 여러분 담겨 살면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laughs> 우리 마음이요 기뻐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제처럼 얼굴이 밝아집니다. 이거. <laughs> 야, 감사한 일입니다. 왜 이렇게 까부냐고요? 에? 까부는 게 아니고 좋아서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뭐 인생을 너무 진지하게 살지 맙시다. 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기뻐하면서 삽시다. 할렐루야. 자, 일 절입니다. 자, 이십팔 장 일 절. 자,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전부 다 주님 것이래요. 하하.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 향기로운 것은 기쁘게 받는 걸 말합니다. 기쁘게 하나님께 받는 것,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시기에 바치라. 맞는 시기. 그 이 시기를 보면요, 여러분 모든 절기를 다 모아보면 계속입니다. 에이? 그 시기가 시기 시기마다 하나님 시키는 대로 해라 이 뜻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삼 절에 보세요. 삼 절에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 년 되고 흠없는 수양을 매일 <laughs> 매일 두 마리씩 아침 저녁으로 상번제로 드리라. 그러니까 계속이죠. 매일 드리래요. 매일 드리라. 계속 계속 계속. 하나님 앞에 번제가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아닙니까? 상번제. 예수님의 보혈을 기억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은혜, 주님의 십자가 은혜, 주님의 부활의 은혜, 그 결과 그는 죄가 없으므로 우리가 죄가 되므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는 그 결과를 믿는 그거, 그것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 전체가요, 율법을 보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 말이 아닙니다. 그거 지켜라 아닙니다. 너희가 그거 못하기 때문에 너는, 네? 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이게 다 뭔지 압니까? 하나님을 기억해라, 하나님을 순종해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게 뭔가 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서 다 이루어 놓으셨다. 에? 너가 순종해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라. 에? 그리고 이 율법을 기억해라. 이 모든 게요, 예수님이 네 안에 계신다. 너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 믿고 살아라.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이 같이 하신다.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감격하며 살아라. 그거 못 해가지고요 다 망하는 거예요. 그, 그 이야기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믿어. 이거 뭐 상번제예요. 상번제. 아침 저녁으로 매일 드리는 거예요. 자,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 드리래요. 예? 또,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 찍어 넣은 거요. 기름 사분의 일 힌 섞어 가지고 소제로 드리래요. 그 위에다가 번제 드리는데 위에 소제로 드리래요. 소제는 여러분 피 흘림이 없는 제사라 그랬죠. 어? 산 제사로 드리라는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께 우리 전체를 막 폭 빠져가 드리, 폭 빠져가 드리면요, 질병이 떠나가고, 여러분 저주가 떠나가고, 사단이 떠나가고, 기분 나쁜 게 떠나가고, 우울이 떠나가고, 불면증이 떠나가고, 에? 공황장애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고, 떠나갑니다. 하나님 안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제 손 보세요. 떠나간다, 떠나간다, 떠나간다. 막 떠나가는 거예요. 떠나가는 거예요. <laughs> 야, 재밌죠? 주님 안에 늘 있으면요, 푹 빠져 살아야 돼요. 예수 믿는데요, 푹 안 빠지고 사는 사람들은 그건 항상 주님 때문에만 기뻐해야 됩니다. 다른 거 아니고. 그렇게 되면 되는 거예요. 푹 빠져 살아라. 이게 절기라고요. 절기. 자, 매일 드리는 겁니다. 이거면 뭐 끝이요, 사실은. 자, 그런데 거기다가요, 특별히 더 은혜 받아야 돼요. 이는 시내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서 향기로운 화제라. 이미 전한 거 이미 말한 거예요. 또 또 뭐냐? 전제는 어린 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 여호와께 독주의 전체를 부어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예물로 드릴지니라. 그래서 이 불이 안 꺼지는 겁니다. 계속 태워드립니다. 태워드리는데 그 위에 또 태워드리고, 또 낮에는 또 재치고, 또 그 위에 또 태워드리고, 주변 청소하고 또 재치 제가 치가지고 버리고 또 태워드리고, 에이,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엔요, 매일 드리고 나서 안식일, 칠 일에 한 번이죠. 안식일에는 일 년 된 곰 없는 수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섞어 넣은 소제와 그 전제를 또 드리래요.
일주일에 한 번씩 또 특별히 또 드리래요. 우리가 매일 주님과 동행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주일날 왜 모여가 예배합니까? 이러면 나는 매일 주님하고 동행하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주일날 교회 안 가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그건 아니에요. 땡입니다. 그거는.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그래도요 또 주일날 모여서 또 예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는 상번제와 거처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그 다음에요, 매 안식일뿐만 아니라 어? 초하루에는 어, 수송아지 두 마리와 초하루, 초하루가 뭡니까? 월입니다. 매월. 그러니까 요 안식일은요 매주, 응? 어, 이십구 절에 보세요. 구 절에 매주. 그래 이는 상번제와 거처제 외에 매 안식일에 들 번제, 매주. 그 다음에 십일 절은 초하루에 이 매월, 매월 초하루. 그 매일 보세요. 매일, 매주, 매월 초하루. 이게, 이게 그러니까 매일 드리는 것도 그런데 거기다가 막 더 드리고 더 드리고, 이게 뭡니까? 주님께 더 빠지고 더 빠지고 더 빠지고 또 빠지고 또 빠지고 푹 빠지고 푹 빠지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푹 빠질게요. 할렐루야. 우리 푹 빠집시다. 예? 주님께 푹 빠집시다. 에이, 대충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응? 음, 자, 그래가지고 보세요. 십이 절에 매 송아지는 고운 가루 십분의 삼의 기름 섞은 소제와 숫양 한 마리의 고운 가루 십분의 이의 기름 섞은 소제와. 이거 우리 다 못해야 됩니다. 이게 뭐냐? 시키는 대로 해라. 복잡했다. 응? 그래도 시키는 대로. 복잡하지는 않았습니다만 복잡해, 저, 시키는 대로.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의 기름 섞은 소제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지니라. 네 마음대로 드리지 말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나님을 섬겨라 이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안 믿고 자기 생각이 그러면 그게 예수 잘 믿는 건 줄 아는데, 여러분 그건 다른 종교 믿는 겁니다. 그게 우상숭배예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예수 믿어야 됩니다. 예? 하나님이요, 모이게 힘쓰라 그러면 모여야 되는 거고, 그 다른 소리 하면 안 돼요. 거기에다가 여러분 환경이 그렇고 뭐 여건이 그렇고 뭐 어떻고, 물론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끌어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편을 해야 됩니다. 제가요, 저도 이제 온택트 교회, 오복음 온택트 교회 지금 오픈해 놨습니다. 전 세계를 향해서 여러분 온택트 교회를 할 겁니다. 온라인으로 만나는 교회. 그거 해야 됩니다. 그러면 온택트 교회도 해야 되는데 온택트 교회를 끝마치니 아니에요. 여러분 그걸 하는 이유는요, 모이기에 힘쓰는 그와 같은 일들을 끌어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예배하겠다고 이 주저앉는 이때를 여러분 그냥 보고 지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온택트 교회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온택트 교회가 크게 부흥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온라인을 교회를 세계적으로 지금 퍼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민 간 사람들, 에, 한국말을 알아듣는 사람들은요, 온라인 교회 등록도 받고, 에, 정식으로 교인이 되고, 그래서 이, 나는 어느 교회에 소속돼 있다, 이런 소속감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복음을, 왜요? 저는 이, 이 놀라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그들의 가슴 속에 심어 땅끝까지 끝날까지 내가 아는 사람, 내가 만난 사람에게 주의 복음 전가하면서 살도록 그렇게 제자로만 양육해내고 이, 이, 이 복음의 프로세스를 통해서 그 길을 마치고 나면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기도의 사람, 전도의 사람, 능력의 사람, 치유의 사람으로 돼가지고 복음 전거하는 그와 같은 자로 만들기 위해서 오복음 온택트 교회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지금 오복음 온택트 교회를 오픈해놨는데 아직 본격적으로 제가 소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이제 지금 준비하고 기도 중에 있습니다. 예, 지금 온택트 교회 오픈해놨습니다. 온라인 오복음, 오복음 온택트 교회 검색해 보면 뜹니다. 예, 가입한 분 두 사람이 있습니다. <laughs> 자, 사 절. 십사 절 그 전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포도주 한 힌이요, 어, 수양 한 마리에 삼분의 일 힌이요, 어린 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이니 이는 일 년 중에 매월 초하루에 에, 번제다. 매월 초하루. 그러니까 매월. 예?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에, 숫염소 한 마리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릴. 그러니까 상번제 외에도 자꾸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 하나님 내 안에 있습니다. 요걸로 끝내지 말고 자꾸 주님, 주님 내 안에 있습니다. 주님, 나는 한 주님과 함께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나 그렇습니다. 주님께 하, 묵상하고 묵상하고 감사하고 주님 나와 함께 있음을 알고, 찬양을 드릴 때도 주님이 나와 함께 있음을 알고, 이게 이게 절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절기가 내 안에서 날마다 넘칠 때 그때 표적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응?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시. 자, 십육 절에 첫째 달, 또 첫째 달 열넷째 날은 보세요. 매일 매주 매월 초하루, 그것도 그것만 또 아니고 또 또 첫째 날 열넷째 날이 일월 십사일요. 유월절이요. 유월절을 따로 또 지키는 거예요. 여호와의 유월절이니 그 달에는 열다섯째 날부터 명절이다. 그래서 십사 일 하루만 하는 게 아니고 무교절을 지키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열다섯째, 십오 일부터는 무교병을 먹는 날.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수송아지 두 마리, 에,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수양 일곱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고, 그 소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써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십분의 일 삼이요 어, 수양 한 마리에 십분의 일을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또 너희는 속죄하기 위하여 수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 드리되, 이십삼 절 아침에 번제고 상번제 외에 그것을 드릴, 상번제 말고 그걸 또 드리래. 유월절 제사. 응?
이거 다 못해도 됩니다만 우리가 한 가지 알 것은 여러분 매일 드리지, 일주일에 드리지, 일, 월마다 초에 드리지. 그래서 사람들이요, 아, 특별 기도회하고 또 기도회하고 막 또 모여라 그러고 저녁 기도회하고 제가 자꾸 그러는데, 아이고 또 모이나 이래서는 안 돼요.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번에도 여러분 우리가 회복 집회 했잖아요. 저는 이 회복 집회 속에 성령님이 역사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 회복 집회가 끝나고 나서 어마어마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응? 감사한 일이에요, 이거는. <laughs> 이야, 이야, 에? 이야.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해서 그 회복 집회 때 일어난 그 결과에 일어난 그 회복의 역사, 그 하나님의 문을 여는 역사를요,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수용의 능력이 없어서 제가 다 말할 수가 없어서 다음 되면 우리가 알게 될 것인데, 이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요, 또 드리고 또 드리고, 보세요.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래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거천제 외에 드리. 매일 상번제 드리고 있는데 또 무교절 때 이 일주일 동안 매일 그 위에다가 또 드리래요. 드리고 또 드리고 드리고 또 드리고. 드리는 게 주제입니다. 드리는 게. 에? 자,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는, 자, 일월 십사일에 그리고 칠칠절은요 오순절입니다. 오순절. 요게 요게 이제 우리가 지키는 맥추절, 맥추절, 칠칠절. 요걸, 요거, 요게요, 요게 초실절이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초실절. 그래서 칠칠절, 초실절 뭐 이런 어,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 레위기 이십삼 장하고 출애굽기 이십삼 장이 여러분 절기라 그랬잖아요. 근데 레위기 이십삼 장의 초실절의 설명과 어, 그 맥추절의 초실절의 설명이 약간 상이합니다. 다릅니다. 그건 좀 이해하고 좀 나름대로 어떤 분들은 초실절을 맥추절과 일치시키지 않는데, 저는 출애굽기에 있는 어, 맥추절이 첫 열매를 드리는 날이다. 그래서 이 칠칠절을 초실절로 저는 봅니다. 어, 그래서 이런 부분에 조금 이제 다른 주장하는 분하고 조금 헷갈리는 것은 레위기와 출애굽기의 초실절이 좀 상이하기 때문이고, 오 목사는 이제 출애굽기의 맥추절을 초실절로 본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뭐 성경을 세밀하게 아는 분들은 이런 거에 대해서 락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칠칠절, 칠칠절 이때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이게 무슨 지금 결론은 그겁니다. 매일매일 드리는 데다가 유월절 드리지요. 또 오십, 유월절 드리고 일주일 동안 또 매일 드립니다. 어, 드리고 또, 또 초실절이 오고 맥추절이 오고 오순절이 옵니다. 그때 되면 또 드리고 말이죠. 매일 드리고 매월 드리고 매주 드리고 또 드리고 또 드리고 또 드리고 또 드리고 또 드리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이 땅에서는 주님만 주님만, 우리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러고 살아야 됩니다. 예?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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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부르는 거 좋은 일이죠. 자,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수양 한 마리, 일 년 된 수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예물을 드리라. 그 소제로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서되 수송아지 한 마리 십분의 삼이요 수양 한 마리 십분의 이요. 이십구 절 어린 양의 일곱 마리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남는 거는 다 제사장에게 줘요. <laughs> 이걸 갖다가 한 마리가 오면은 십분의 일을 떼가지고 드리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제사장 레위족에게 주라. 그러니까 레위족들이 억수로 풍성하지요. 그죠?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수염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런 것을 드릴지니라. 이 칠칠절에 이렇게 드리라는 거예요. 칠칠절에. 그래서 여러분 뭐 너무 복잡하게 다 외울 거 없고 이런 거 읽으면 아이고 골치 아파라 이러지 말고, 응? 이러지 말고 제사가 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을 늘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그래서 제가 자꾸 예수님 십자가 이야기하고 십자가에 죽어서 우리에게 임마누엘하고 우리와 하나님을 함께 하시고 이야기 자꾸 하니까 햇말 또 하고 햇말 또 하고 하는 것 같지만 성경이 그렇다니까요. 성경이. 성경이요. 드리고 드리고 또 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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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라 합니다. 우리도 그래야 합시다.